전설은 계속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스즈키 하야부사가 등장하며 하이퍼스포츠 바이크의 속도, 스타일, 그리고 정교함을 다시 정의합니다. 오늘은 이 아이코닉한 슈퍼바이크의 최신 세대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성능, 안전 기능, 차별화된 장점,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외관 바이크 주변을 걸으며 설명. 처음 보면 익숙한 실루엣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분명한 변화가 보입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날카로운 페어링 디자인은 풍동 실험을 통해 최적화되었으며, 전면부는 새로운 엘이디 프로젝터 헤드라이트와 세련된 주간주행 등 디알엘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측면 페어링은 공기를 효율적으로 흐르게 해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시그니처 듀얼 배기 시스템은 이제 더 가벼운 티타늄 마감으로 처리되었고, 경량화된 스포크 디자인의 휠은 외관을 더욱 공격적으로 만들며 주행 성능도 향상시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하야부사는 metallic matte black과 candy red, pearl white의 블루 악센트, 그리고 gunmetal gray 등 세 가지 새로운 색상으로 출시됩니다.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으로 진화한 디자인입니다. 성능 엔진을 보여주며 설명 또는 주행 장면. 보디 아래에는 강력한 엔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천삼백사십 세제곱센티미터 직렬 사기통 엔진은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도 유지되지만 흡기와 배기 흐름, cam profile, 연소 최적화를 통해 전반적인 토크와 반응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최대 출력은 약 백팔십팔 마력으로 유지되며 중속 영역에서의 토크 곡선이 더욱 넓어져 어느 회전수에서도 강력한 가속이 가능합니다. 제로백은 약 삼 초, 최고 속도는 전통적으로 전자적으로 제한된 시속 이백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육 탄 변속기는 부드럽게 작동하며 퀵시프터와 auto blipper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 up, down shifting이 간편합니다. 전자 스로틀 시스템 덕분에 스로틀 반응도 정밀하고 일관적입니다. 채시 및 핸들링 코너링 장면 또는 설명. 프레임은 알루미늄 twin spar 구조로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강성을 더욱 높여 빠른 코너에서도 피드백이 향상되었습니다. 전후 모두 full adjustable 케이와이비 서스펜션이 적용되며 노면에 대한 반응성과 편안함을 절묘하게 조율했습니다. 브레이크는 전면 브렘보 스타일레마 캘리퍼와 삼백이십 밀리미터 디스크가 적용되어 강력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후면은 닛신 캘리퍼가 안정적으로 보조하며 순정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배틀렉스 하이퍼스포츠 에스 이십이가 장착되어 있어 고그립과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안전 기능 핸들바 및 계기판 설명. 하야부사는 단순히 빠른 바이크가 아닙니다. 최신 전자식 안전 기술도 빠짐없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는 스즈키 Intelligent Ride System S, I, R, S, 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십 단계 traction control, 아이엠유 기반, 코너링 에이비에스, 세 가지 출력 모드, 엔진 브레이크 제어, wheelie control, 삼 단계 launch control, hill hold assist, cruise control. 모든 기능은 customize 가능한 티에프티 디스플레이를 통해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으며 주행 중에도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전 세대와 달리 이제 전자 장비의 완성도는 매우 높아졌습니다. 차별화된 장점 바이크의 전통 강조. 하야부사는 단순한 고성능 바이크가 아닙니다. 이는 문화적 아이콘입니다. 무엇보다 빠르면서도 실제 도로에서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부 경쟁 모델들이 트랙 위주의 세팅을 고수하는 반면 하야부사는 장거리 주행과 일상 주행까지 아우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형은 스즈키 마이스핀, 미스핀 앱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동되어 내비게이션, 전화, 음악을 티에프티 화면에서 직접 제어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충전과 블루투스 오디오도 지원되어 현대적인 편의성을 갖췄습니다. 무엇보다 하야부사 라는 이름 그 자체가 갖는 전설적인 위상은 어떤 경쟁자도 흉내낼 수 없는 자산입니다. 가격 가격표 또는 카드 설명. 이제 가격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스즈키 하야부사의 미국 기준 판매가는 만 구천사백구십구 달러 달러입니다. 동급 유럽 슈퍼바이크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며 성능과 기술 면에서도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선택 옵션으로는 열선 그립, touring windscreen, hard case, 씨엔씨 가공 레버 등이 있으며 사용자의 라이딩 스타일에 맞춰 다양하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습니다. 결론 바이크 앞에서 마무리 멘트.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하야부사는 스스로를 새롭게 정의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하야부사를 하야부사답게 만드는 요소들을 정제하고 다듬었습니다. 더 정교해진 제어력, 향상된 편안함, 세련된 스타일, 그리고 여전히 짜릿한 속도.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놓치지 않은 이 바이크는